네, 안녕하세요. 외대부고 합격자와 인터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 외대부고 합격자 나왔습니다. 축하합니다. 아, 외대부고 언제부터 혹시 좀 가고 싶었어요?
외대부고 삼 학년 초반부터 그냥 고등학교를 찾다가 외대부고라는 고등학교를 접해서 호기심에 좀 다른 고등학교도 겸사겸사 찾아보다가 제일 고, 고- 나은 고등학교가 외대부고 같다라고 생각이 돼서 외대부고 가게 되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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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어떤 점이 좀 제일 나았다고 생각했었나요?
일단 공부만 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활동 같은 게 하는 게 살짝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외대부고가 아무래도 동아리나 운동 쪽으로도 다양한 활동이 있다고 들어서 그 점이 살짝 장점으로 다가왔던 것 같고, 제일 컸던 부분으로는 기숙사랑 동아리가 제일 많다, 이 두 가지 정도가 제일 컸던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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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기숙사랑 동아리가 재밌어 보여갖고 준비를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네.
어때요? 면접 준비는 뭐 몇 달 정도 좀 한 것 같아요?
면접 준비는 세 달 정도 바짝 준비하면 괜찮을 것 같다.
어. 세 달 정도 바짝 준비해서 자기소개서 언제부터 썼죠? 어.
자기소개서는 한 오, 육 개월 전부터?
오, 육 개월 전부터. 그럼 총 한 여름방학 때 정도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음, 시작을 해갖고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어때요? 제 수업을 들었는데 수업이 좀 도움이 됐었나요?
수업이 처음에는 그냥 엄마 아빠랑만 뭔가 자소서를 쓰고 면접 질문에 대해서 고민을 해서 예상 질문을 하려 했는데, 뭔가 엄마 아빠랑만 하니까 한계점이 존재했던 것 같은데, 뭔가 쌤이랑 수업을 하고 나니까 자소서도 뭔가 확실히 부모님이랑 했던 것보다는 한층 더 몇 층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고, 자기소개서 질문도 좀 난이도가 높은 질문들도 몇 개 예상 질문 답변 같은 걸 준비하면서 제 실력이 좀 많이 는 것 같아요.
어. 음. 어땠어요? 예상했던 질문들이 면접에 좀 비슷하게 나왔나요?
준비했던 것 중에서 제일 어려운 거는 아예 안 나오고 좀 쉬웠던 질문이 몇 개 나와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.
네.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준비하시면은 여름방학 정도부터 준비해서 충분할 것 같아요. 준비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금 준비한 학생들한테 한마디만.
외대부고 들어오면은 다양한 활동 측면으로도 그렇고 그냥 입시 관련 쪽으로도 그렇고 좋은 장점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으니까 지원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